2018년 4월 25일 어벤져스 인피니티워가 개봉한 후 약 1년 뒤에 개봉할 어벤져스 엔드게임. 엔드게임은 큰 힌트 없이 베일에 꽁꽁 싸매어진 채로 시청자들에게 다가오고 있죠. 인피니티워에서 닥터 스트레인지의 결단에 의해 타노스는 인피니티 건틀릿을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. 도대체 왜 스트레인지는 이런 결정을 한 걸까요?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11년 동안의 결과물이 될 엔드게임. 오늘은 엔드게임에 대해 이야기해보죠. 히어로 전문 채널 마이슈퍼히어로. 인피니티워에서 타노스는 우주 생명체의 절반을 줄이기 위해 인피니티 스톤을 하나하나 빼앗고 있었습니다. 닥터 스트레인지가 갖고 있던 아가모토의 눈, 즉 타임스톤은 강력한 마법에 의해 보호받고 있었죠. 때문에 에보니모는 스트레인지를 납치합니다. 허나 스파이더맨과 아이언맨에 의해 우주 저편으로 별이 되어 날아갑니다. 많은 분들이 그냥 여기서 우주의 타임스톤을 던지던가 뭐 숨기던가 하는 게 나았을 거라고 얘기하는데요. 허나 1400만 개의 미래를 본 스트레인지는 타임스톤을 숨기거나 도망가지 않고, 그렇다고 타임스톤을 이용해 싸우지도 않습니다. 이미 안 거죠. 모두 무의미하다는 것을. 아, 속세. 자, 이쯤 되면 최대한 영화에 대한 정보를 안 알려주는 게 마케팅 전략인 것 같은 엔드게임. 엔드게임 공식 예고편을 보면 과거 회상 부분만 흑백이죠. 허나 빨간색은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이게 무슨 의미냐? 뭐 큰 의미는 사실 없습니다. <laughs> 마블의 공식 색상인 빨간색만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. 물과 식량은 이미 떨어졌고 산소마저 떨어진 상태에 우주 한복판에 나와있는 네뷸라와 아이언맨. 허나 레스큐 수트를 입은 페퍼의 사진이 있기 때문에 이 둘은 무사히 구출되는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회상 장면과 양자 수트를 입은 멤버들을 보니까 어벤져스 멤버들이 과거로 되돌아간다는 건 확실시 되어 보이죠. 그리고 블랙 위도우 머리 색깔과 길이로 영화가 얼만큼의 시간대를 형성하고 있는지 엿볼 수 있었고요. 그렇다면 여기서 토르와 캡틴 마블은 왜 안 보일까요? 자, 여러분, 앞선 타노스와의 전투에서 치명타를 입혔던 게 누굽니까?
누굽니까?
토르입니다. 그리고 새로 개봉한 캡틴 마블을 보니까 타노스와 비빌 수 있는 주 전력은 이 둘입니다. 이 둘을 제외한 멤버들이 과거로 가서 무언가를 할 동안 토르와 캡틴 마블이 타노스와 격돌해 시간을 번다던가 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타노스를 죽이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엔드게임이 나오기 전에 각종 정보와 저의 뇌피셜을 알아보셨습니다. 무엇보다 상영시간이 3시간이나 되기 때문에 각 인물들의 이야기에 시간을 많이 쏟을 것 같고요. 보통 영화의 2배예요. 영화를 2개 보는 거야. 뭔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